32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. 만일 우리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투자를 해왔다면 어떤 것에, 어떤 것이냐, 되갚아주지 않는, 우리에게 뭔가를 되갚아주지 않는, 즉 보답하지 않는 무언가에 투자를 해왔다면 우리에게 이제 보답하지 않는 그 무언가가 무엇이냐면 it이죠. 그래서 그것이 돈이든 실패한 사업 속에서의 돈이든, 네, 벤처는 잘 되면 대박, 안 되면 쪽박을 차는 좀 위험한 사업을 말하죠. 그래서 실패한 사업에서의 돈이든 아니면 유쾌하지 않은 관계 속에서의 이 시간이든 간에 그 무언가가 우리는 알게 됩니다. 이 목적어, 가목적어 빠져나오는 것이 매우 어렵다라는 것을. 이것은입니다. 매몰 비용 오류입니다. 우리의 본능은입니다. 계속하는 것, 투자하는 것을, 돈이나 시간을 뭐 하면서, 우리가 희망하면서 that절 전체를 이 우리의 투자가 입증된다. 뭐인 것, 가치 있는 것으로 입증되기를 소망하면서 희망하면서 돈이나 시간을 투자를 계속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본능이라는 겁니다. 결국 포기하는 것은 의미합니다. 인정하는 것을. 뭘 인정하는가? that절 전체를. 우리가 낭비했구나, 무언가를. 우리가 되돌려받지 못하는 무언가에 낭비를 했다라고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그 생각은 입니다. 매우 고통스러워서 우리가 선호합니다. 피하는 것을. 그것을. 그것이 뭐예요? 이 생각이죠. 이 생각은 뭐예요? 우리가 되돌려받지 못하는 무언가에 계속 낭비해왔다라고 인정하는 것. 그것이죠. 그래서 만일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, 피할 수만 있다면. 물론 문제는 that절 전체입니다. 만일 무언가가 정말로 나쁜 베팅이라면, 나쁜 투자라면, 그렇게 되면 그 나쁜 투자, 그 나쁜 투자와 함께 머물러 있는 것, 계속해서 그 나쁜 투자와 머물러 있는 것은, 투자를 하는 것은 simply 단순히 증가시키게 됩니다. 총량을. 어떤 총량인가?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는 그 총량을. 뭐뭐라기보다는, 걸어 나오기보다는, 빠져나오기보다는 나쁜 5년의 관계 속에서, 즉 예를 들면, 먼저 예를 들면 나쁜 5년간의 관계로부터 빠져나오기보다는 우리는 바꿉니다. 그 나쁜 5년의 관계를 무엇으로? 나쁜 10년의 관계로 바꿔버리게 돼요. 또 뭐라기보다는, 인정하기보다는 that절 전체를 우리가 잃어버렸구나. 1,000달러를 잃어버렸다라고 인정하기보다는 우리는 내려놓습니다. 또 다른 1,000달러를. 그리고 잃어버리게 돼요. 그 또 다른 1,000달러도 역시. 결국 미룸으로써 고통, 인정하는 것, 우리의 문제를 인정하는 그 고통을 미룸으로써 우리는 오직 더하게 됩니다. 그것, 즉 우리의 문제를 미루는 그 고통을 더하게 되는 거죠. 덧붙이게 되는 거죠. 때때로 우리는 끊어내야만 합니다. 우리의 손실을. 즉 매몰 비용 오류에서, 매몰 비용 오류에 빠지지 말고 매몰 비용에서 벗어나라는 소리죠.